진연이 음, 네. 민유니랑 얘기했는데 고지로 그게 인기 있대더니 밤에 너무 에 조용한 어 때는 창고리 있어야 돼요. 책을 만들기로 좀 하고 있는데 작업자가 지금 약간 다른 파트를 하셨지. 한번 어볼요 아니가 눈에서 뭐나 이런 거 기록 살기 단계까지 거기서 그랬다 그래서 웃음 나왔는데

여기 디자인이 있으니까 그거 어디다 벌어? 여기다 뭐은래요그 집을 넣어 준다고.